나 딱 알아버렸어.
<laughs> 레인저 내 빼고 딜할 생각에 싱글벙글.
뭘 내 빼고 딜을 해. 문헌킵은 냈어야 돼. 문헌킵은 쫄 구간에서 위험한 친구들이 꽤 있거든. 그래서 더더욱 빠른 무빙이 중요하다.
오, 마이너 소서리, 마이너 프로페시까지 낭낭한데?
야무지지? 조합이 근본이 좋아. 근본 넘쳐 아주.
아무도 문을 안 여는.
여긴 좀 길거든, 쫄 구간이. 그래서 일단 빠르게 파파팍 가. 파파박. 앞에서 바트를 터뜨리는 게 유리하다는
음,
씨빠 이러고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내가 앞으로 뛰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트를 쓰고 멀리서 뒤떨어진 친구들은 이제 체인을 땡기면 되겠지. 바로 보스전인데 뭐 설명할 거 없다. 그냥 바로 땡기면 돼. 잠깐만, 나 들어오기만 하고 좀 가자. 가자.
그럼 잠깐만. <clears throat> 체인 필요한가?
아, 없어 없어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술잔 꺼져.
그래? 아,
빨리 가.
I'll feast upon your rotting corpses! Open the cell doors! It's time to feed the prisoners! Release the prisoners! I'm sure they're hungry. Guards, empty the cells!
아싸. 술, 술잔 너 이겼네.
딜러 데미지가 몹시 좋았네.
얘네 사실 이 보스는 그냥 그것도 의미 없어. 나 이제부터 이런 친구들 보이면은 무조건 찍어야 돼.
우와.
아, 문어도 와, 맞지?
여기서 이제 철갑 댕댕이 나오거든.
미안하다.
철갑 댕댕이. 내 지금 해골 찍어놓은 친구 보인대. 철갑 댕댕이 대가리 앞에 있으면 다 터지거든. 아, 이 보스까지 가는 길이 좀 그거든. 여기는 그냥 여기서는 그냥 가운데서 다 땡기면 돼.
가운데서 땡기라는 게 이것 때문에 뒤에서 애들 나오는데 체인 사거리가 안 닿거든. 여기는 아 여기도 그냥 똑같다. 그냥 여기는 이제 가면 이제 문 열리고 이 strangler 다 무시하고 그냥 가면 되거든. 그럼 이제 문 열려. 여기는 존나 빨리 뛰어서 지금 일로 와봐. 나 가는 대로 존나 빨리 뛰어야 돼 진짜. 이제 그만. 한 이 여기 안으로 들어왔으면 돼. 아니?
<laughs> 이거 하면 죽을 것 같다 저거 얘.
아, 딜, 딜러 힐러는 여기로 안 가도 돼. 어, 딜러 힐러는 안 가도 돼. 자, 그럼 하나 더 나오고.
네, 스프리건 뭐야?
아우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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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럼 알아서 올 거야.
나가야 너 나가면 안 된다.
안돼 안돼 안돼. 아.
나가면 안 돼. 어, 인터뷰 해줄게.
인터럽 했어, 인터럽 했어.
죽지 마, 죽지 마.
저 이거 스프리건이 스킵으로 만들어 버리거든.
오, 스프리
아하.
베이비로 만들어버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얘가 알아서 와. 이래. 보로로?
여기도 얘가 만들려고 하지.
아, 아, 맞는 거야?
어, 안돼.
내가 해줄게. 오이?
그래서 탱커가 저거 뭐야.
<laughs>
딱 이거 스턴 걸린 상태로 곰한테 강폭 맞으면 죽어.
오케이.
조심해야 돼.
그래서 이 스프리건한테 걸리지 말라고 이걸 데려오는 거야. 가자. 여기 똑같아. 존나 빨리 왼쪽 구석으로 튀어. 이 스프리건 나온 대로. 됐어. 이러면 됐어. 여기 이제 스프리건들이 이제 막 손 휘바 휘바 하고 있는 거 이제 잡으면. 어, 여기로 하나 더 있거든. 얘 내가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보스전 해야 돼.
오, 그냥 아니, 네, 코인 아니더라. 이거 뒷증도 아니었나?
일직무가 되면은 하는데.
여기 엠에이가 없어서 안 돼, 우리.
아, 애매가 없구나. 그럼 절대 안 돼.
그냥 힐러는 뭐 할 거 없다.
그냥 탱커나 봐주세요.
그냥 힐바 하고 여기는 탱커는 그냥 이 자리에서 홀딩하면 되고. 근데 그 한 번씩 그 게이지 뜨거든?
응.
보스가 네 명한테 다 뭐 쏴 보내. 그만 구르면 돼.
그냥 발 묶는 거 쏘.
딜러들이 여기 스프리건 나오는 거 열심히 잡아다니는 거지. 욕하면서.
가자.
잠깐만, 체인 필요해?
괜찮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뭐 필요 없으면 잠깐만.
맞죠? 세 번 잡으면 됐나?
간다.
되지?
아씨 뭐야.
이거 불러야 돼.
지금 그냥 피하면 되네.
같이 하면 돼. 아, 미친 스탱글러야.
<laughs>
아, 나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다.
진짜 옛날 던전들 보는 재밌는데 가는 길이 너무 고되다.
삭제해야 돼, 이거.
맞나?
아이고.
그,
뭐, 하나?
지룽이 너 왜 여기서 홀딩하는지 알아?
몰라.
이게 옆에 스- 그 strangler 여러 마리 있었잖아.
응,
보스가 처음에 여기 있잖아. 그래서 보통 처음 온 탱커들 여기서 홀딩하거든?
응,
근데 여기 strangler가 나와. 얘가 머리끄댕이 잡아당긴단 말이지.
응.
그래가지고 머리끄댕이 잡아당긴 상태에서 강공 날아오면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저기는 strangler 없어가지고 저기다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런 거임?
응.
어, 얘다.
왔어? 아, 뭐야. 어, 미친 철갑땡땡. 뭐야. 그냥 태우면 돼.
세팅을 못 바꿨는데
아니, 이거 잡고 하면 되잖아.
뭐 안 바뀔걸?
바뀌어. 괜찮아. 한 번 더. 그걸 맞네. 아, 생각해보니까 펫 소환하는 시간이 있음.
너 뒤에서 나올 거임, 지롱아.
응.
너 등 뒤에서 나올 거임. 그래, 거기서 나와.
Come, my packmates! Feast upon these to me, you curs! We mustn't stay hung up.
어, 왜, 어, 뭐야. 있는 자리에서 때려.
이제 반드시 머리 돌려야 돼 이거.
있는 자리에서 때려.
응? 이쪽으로?
아니, 있는 자리에서 때리면 돼, 그냥.
아니 아니 이거 잡아요. 브레스 딜러 힐러가 맞으면 죽거든.
아니, 데리고 올게.
저 반드시 돌려야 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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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서로 반대로 간 것 같은데?
아, 여기 데리고 온다 했잖아.
얘도 아닌데 그걸 왜 데리고 오냐.
아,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잘 가고.
또 싸울 필요가 없는 건데 뭐하러 데려. 우와!
그걸 못 피해? 아니, 알아야지. 처음이라잖아. 얘들아.
어, 스킬이 안 나가. 맞나? 왜 이래?
어? 이거, 난, 난가?
우와!
이거, 알겠나?
살아남은 나의 꿈이구나.
아니, 스킬이 아예, 아예 안 나갔어. 뭐야?
이 새끼 존나 잘 사네. 어? 어, 씨발.
아오 씨.
아, 왜 탱커 안 오고 그럼?
그거 있는데 어떻게 가? <laughs>
아, 가서 절대 안 풀어.
아니, 스킬이 안 나갔다니까? 갑자기 먹통돼가지고.
<laughs> 오, 야, 이상한 시소, 이상한 시소.
아니, 게임, 이게 게임
<laughs>
게임 돌았어.
<laughs> 지루가 무서워, 살려줘. 씨발, 살려줘. 무서운 아저씨, 이거, 대각에서 뭐하고.
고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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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돌려.
어?
그렇지. <laughs> 이게 아니야.
이거, 왜 이펙트 씹히는데?
이놈 아저씨 온다. 이놈 아저씨 온다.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이놈 아저씨. 오른쪽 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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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고 싶은데. 힐러 개 처맞고 있네.
<laughs>
가자.
어디 가는 거야?
레전드 레전드 십이 포 십일 포탈 레전드. 시골이 재밌는 거 하고 있네.
십일 포탈이라고? 가능한 건가, 저게? 너무 무섭다.
팔 포탈까지는 본 적 있는데.
지룡아, 너무 아프다.
그냥 태우면 돼. 도발, 애들 도발 잡고.
바로 가자.
좀 좀
체인은 없어도 돼.
체인은 아, 그러면은 인걸 인걸핑 한번 써보자.
이기트 넣을까?
얘도 순식간에 끝나.
응, 아, 그냥 이거 도발만 찍고 있으면 그냥 알아서 죽음.
음.
삼둘 하나는 세, 이 새끼야.
<laughs>
아우, 씨발.
아우!
안 잡았구나.
아, 저거
그거
못했어요.
먹었으면 된 건데.
그거
우와! <laughs> 저거 도발.
이거 뭐냐? 내가 죽일게, 편피야.
잠깐만 잠깐만.
그래.
아니야, 와이파자 와이파자 와이파자.
와이, 와이 많을 거야.
인가?
와이 많을 거야. 잡았다.
내가 정신 났나?
흐하하하하.
<laughs>
<laughs>
씨발, 저 얼탱이가 없노. 탱이가 없노. 이제 쫄 존나 많이 나오거든. 근데 외우면 돼.
이건 여기도 체인 필요 없나?
열두 시, 여섯 시, 열두 시, 여, 아, 이거. 이거 잡으면서 할 건데. 아리부터 잡으면서 할게. 샴피야, 나 그거 없거든? 아주. 열심히 잡아줘.
응. 아, 밀 거야 그냥?
이거 그냥,
밀 거면 아주를 쓰고 아니.
그니까 이거 아리를 잡고, 아리가 딸피가 돼. 이게 걔를 동시에 도발을 못 찍거든. 음, 걔들 전방에 있으면 대가리가 터져. 그래서 아리를 잡고 네가 대가리를 돌려. 그럼 아리를 잡아. 어, 아리를 다 잡았으면은 쟤를 찍고 보스로 가. 그럼 쟤를 포커스에 가서 잡으면서 보스를 같이 밀어. 그럼 보스가 밀렸어. 그럼 여섯 시로 존나 빨리 뛰어와. 그럼 여기서 켈트로 뿌리고 애기들 존나 다 도발 찍어. 두 번에 나뉘어서 뛰어내리거든, 얘들이. 이 성벽에서. 보이지?
음.
여성벽이랑 이 양쪽 성벽에서 뛰어내리. 얘를 도발 잡고 보스 도발 잡고 그냥 이 여섯 시에서 같이 때려. 그럼 보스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마다 모드가 바뀌는데 지금은 마법사 모드거든. 근데 전사 모드 이거 그 뭐야 발톱맨으로 바뀌어. 구십 퍼센트 되면은. 근데 얘가 마법사로 돌아갈 때 저 자리에다가 다시 고정된단 말이야. 그래서 보스랑 같이 밀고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 애들이 알아서 밀린, 밀리는 건 밀리는 거고 보스는 알아서 피가 밀렸으면 다시 지자리로 돌아가. 그래서 별로 그 긴장 안 해도 돼.
알았지?
오케이.
그게 끝이다. 진짜로.
도발 처음에 아리만 잡고 아니면 보스 잡고.
음. 그러니까 알이 제일 플러스 보스.
오케이.
음, 다음이 잠깐만 내가 이거 정리해줄게 텍스트로.
그 다음에
제일 보스 그리고 이제 C에서 애기들 플러스 보스. 그러니까 이거 반복해. 기본적인 틀은. 그 다음에 이제 한 오십 퍼센트부터는 이제 warden 위치에 따라 하는 건데 여섯 시, 다섯 시, 그리고 열한 시, 열한 시, 여섯 시였나? 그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시, 다섯 시, 일곱 시 그래 되고 그 다음에는 그냥 밀어요. 그리고 이제 저 뭐야 이십 퍼센트 때부터는 이 개들이 도발이 그 아 뭐지 지금 목줄에서 풀려나고 그래서 그거 조심하고 끝.
풀려났을 때는 내가 도발 잡는 거고.
어?
그 걔들 이십 퍼센트대 풀려나고
너가 도발 찍으면 돼. 어, 그때는. 그때 개새끼들 혹시 도발 안 찍혔다고 죽지 말고 딜러 힐러들 좀 조심하면 됩니다. 그치? 가자.
힐러 혹시 시식 길드 뚫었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원숭이 있으면 돼. 내가 원숭이 있으면 돼. 원숭이 기절 있어.
못 믿어온데? <laughs> 그냥 하자.
가자.
그리고 그거 설명해줘야지.
내가 원숭이 있을게.
그 가운데 표식 뜨는 거.
어? 아, 그거는 그냥 가운데 와서 그림 찾기, 같은 그림 찾기 하고. 그러면 여기 뭐 초록 장판, 파랑 장판, 뭐 빨간 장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세 개 중에 뭘까요? 이러면서 막 그림 찾기 하는데 그냥 그림에 집중하지 말고 그냥 바닥에 빛나는 원을 찾아서 뛰어들어가면 돼. 각자 알아서 잘 산계에 있다가 아니 그 산계하지 말고 그냥 그때 대충 그림은 어차피 마지막에 정해지는 걸로 되는 거거든. 그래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여기 있는 애기들이나 잘 잡다가 각자 가까운데 멀리 있는데 알아서 빠른 놈이 멀리 있는데 가고 그러면 된다. 끝이다.
애들은 체인으로 당기는 거 아니면 도발만 잡어?
어? 애기들? 애기들은 도발만 찍으면 돼.
오케이.
그 늑대들을 체인으로 땡겨.
저 큰 늑대들?
아이 씨발 늑대들 체인으로 땡기면은 오케이.
아니 아니 여기 작은 늑대들 많이 나와.
어, 잠깐만 그럼 생각해야지.
그럼 기절을 못 시키잖아. 아 뭐 됐어. 알아서 해라.
그런가? 그래 그럼 냅둬 그냥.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 핑.
근데 워드는 안 땡겨지잖아. 워드는 와서 잡아 잡으러 와야겠.
워든에다가 그래서 모아야죠. 워든에다 모아야죠.
일단 해봐. 어차피 한 번에 먹겠네.
오케이.
버스 타면.
삼, 이, 일.
아리.
보스 도발은 찍으세요. 그래도
오케이.
이 보스가 이렇게 강공 대신에 저렇게 지금 여기서 재림이 이미 찍혀 있어야 돼.
하면 그냥.
야 씨발 이거 대가리. 보스 구십 퍼센트 탱커는 미리 여섯 시로 뛰어. 바로.
아 그거 클렌치 하지 마.
도발만 침착하게 하나씩 찍어.
클렌치 하면 안 오잖아 애들.
좀 썼다. 역시 아주부리야.
어,
성능 좋구만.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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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아리 찍어.
아직부터? 아, 쟤를
어,
쟤를 잡아 쟤 쟤를 해.
찍어보는데 그럼 쟤
쟤를 잡아 그냥. 아니 쟤를 잡다가 그거로 가면 또 어떡해. <laughs> 마 맞아 그냥.
어,
흘린 죄 알바노.
잡았으면 오케이입니다.
쟤 잡았어? <laughs> 보스만 동그랗게 넘겼는데. 가자. 여섯 시. 지금 뛰어. 지금 뛰어 그냥. 지금 뛰어. 보스는 탱커는 지금 뛰어. 어. 미리 뛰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 아 이거 클린치로 죄다 찍어가지고 절대 안 모이는 거야.
아 클렌치 찍지 마 지룽아.
아, 클래스 말라는 거야?
<laughs> 어어어. 안 오잖아
오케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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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클렌치 찍으면.
자, 이 다음이 저거야.
그럼 뭘로 가져온다는 거야?
여기는 클렌치를 쓸 필요가 없음.
저거나 써라.
저거 쓸 저 뭐야.
이너레이지 쓰면 되잖아. 그냥.
어 이너레이지.
제일, 제일 찍어. 오소이 씨발.
아, 씨발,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쟤를 찍고 보스한테 가.
저 공포 거는 토템이거든. 그냥 걸리자마자 바로, 바로 나오는 거 아니면 무조건 공포임 저거는. 여섯 시로 뛰어. 여섯 시로 뛰어. 워든 내구모.
내가 나 이너레이지 안 꼈는데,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건 뭐 해야지. 가까이 오면 찍어 가까이 오면.
아, 왜 한 번 더 쓰는데. 이거 다섯 시에 있는 워든 얘들아. 우씨. 이제 아리. 가드.
문어킵 이렇게 쾌적하게 하는 거 오랜만인데?
제일 찍고 있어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야. 미리 해놔야 돼.
아니 참피 이 새끼 왜 자꾸 보스만 때려. 뛰어 뛰어 뛰어. 진홍아 뛰어. 지금 다섯 시에 있는 얘한테 워든한테 데려가.
잠깐만, 이거 룬은 해?
워든.
이거 룬 해야 되지 않나?
모르겠다. 자 들어가자.
어, 겹쳤어. 여기다.
어? 이걸 아무도 안 죽어? 워든만 정리하고 그 다음 보스를 밀면 될 듯? 아니다 아니다. 템플이니까 그냥 밀자.
오, 개가 두 마리가 나한테 왔는데요?
굴러 굴러 굴러. 참피야 굴러.
아, 더 이상 못 버텨.
이 새끼 빨리 안 죽이면은 씨발 피육한다고. 아.
날 믿나?
어? 아 나이스.
잠깐만, 맞,
그래.
이 지룽이 지금 머리 회전돼가지고 지금 어질어질 해가지고
잠깐만, 맞, 그,
네, 이 정도면 진짜 쾌적하게 깬 거예요. 보통 여기 오면은 그냥 처음부터 여기 다 갖다 대고 여기서 그냥 다 때려박거든, 스킬?
No.
그러면은 <laughs> 애드가 한 이십 마리가 나온다고.
I can't
<laughs> 존나 땡겨야 돼.
음,
Now, at least.
이십 마리가 도발 유지를 못해 이런 상황으로.
그, 여섯, 여섯 시에 갔을 때,
It does not always lead to misery.
그 도발을 아예 안 잡아야 되는, 아니, 그러니까 이너 레이지로 잡는 거랑 clench로 잡는 거랑 차이가 뭐야?
Can learn
Like you have?
빨리 모여야지 아주블로 팡팡 터지지.
그러니까 클렌치는 스턴이 있잖아.
You're one of them.
얘가 애들이 점점 이렇게 모아, 모여가지고 같이 녹여야 되는데 cleanse를 너가 써버리니까 이 자리에 가만히 있잖아, 안 모이고.
Amarantha is not one of them. She your friend, and
아, 그 freeze가 있지.
우리가 우리 여기다가 장판 다 깔아놨는데 애들이 장판에 안 옴.
she still can.
I can't.
어, 그리고
음,
I swore to protect the innocence of Tamriel.
너는 그 뭐야 저거 뭐지?
If that means ending my own life, so be it.
트래시에서도 cleanse 쓰잖아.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전혀 쓸 이유가 없어.
버려라 좀.
Cleanse가 그냥 코스트도 더 높고 cleanse의 장점은 딱 하나야.
Then, here,
메이저 maim을 오 초 동안 건다.
you at least deserve a swift end.
이거밖에 없어.
그,
이거 말고 다 inner rage 하이 호환이야.
brittle은.
아, brittle은 사 초인데 엘엘을 걸면 되잖아.
사 초 아니요? 오 초나 돼?
엘엘을 걸면 brittle에 걸리잖아.
아, 근데 엘렌은 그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지 않나?
그 너가 쌍월지
그러니까 그걸로 충분해. 브리틀 백 퍼센트 챙기려고 생각하지 마.
오케이.
너가 쌍월지를 쓰면은 엘엘을 걸 때마다 마이너 boiler랑 마이너 brittle이 사 초 동안 걸려.